안녕하세요. 돈버는세상 돈세영입니다. 돈세영의 투자 철학은 미래의 10년을 보면 차트 무시하고 재무 무시하고 공매도 같은 거, 수급 같은 거 다 무시하고 최고의 수익을 낼 수 있다. 최고의 실력을 날 수 있고 최고의 수익률을 날 수 있다는 그런 투자법입니다. 지금까지 성공하고 있고요. 매우 내 투자법에 확신을 가지고 있습니다. 아니, 10년의 미래를 볼 수 있는 능력만 있다면 뭐가 무섭겠습니까? 27년 주식 투자를 하면서 저의 머리 구조를 미래를 보는 머리 구조로 완전 개화시켰습니다. 그래서 나름대로 미래를 보는 눈이 좋지요. 틀릴 수도 있겠지만 지금까지 다 맞췄습니다. 앞으로의 미래는 전기차 시대가 지나서, 전기차 시대는 이제 왔고요. 전기차 위의 버전 자율주행차 시대입니다. 자율주행차 시대는 전장부품이라는 그런 섹터가 있어요. 전장부품의 섹터의 대장은 L전자, LG이노텍, 만도, 중소형주는 모트렉스 같은 거, 이런 종목도 계속 관심을 가져야 되고요. 2차 전지에서 우리가 보았지 않습니까? 배터리를 만드는 LG화학, LG에너지솔루션, 삼성 SDI 이런 주식도 물론 같지만 소재가 더 같지요. 그럼 자율주행차의 소재는 무엇이겠습니까? 한번 곰곰이 한번 생각해 봅시다. 저는 100% 차량용 반도체라 생각합니다. 차량용 반도체는 여러 종류가 있겠지만 시스템 반도체도 있고요. SiC 차량용 반도체도 있지요. 텔레칩스는 시스템 반도체를 설계하는 회사입니다. 대한민국의 차량용 반도체, 시스템 반도체를 설계할 수 있는 능력을 가진 회사가 제가 찾아보니까 별로 없더라고요. 탑 중에 탑은 텔레칩스입니다. 오늘 따끈따끈한 뉴스가 나왔는데 삼성이 현대차의 핵심 반도체를, 차량용 반도체를 납품한다는데 텔레칩스가 기본 설계를 하는 것 같아요. 한마디로 텔레칩스가 삼성과 현대차와 현업을 한다는 거죠. 이야기했지 않습니까? 자율주행차 시대가 온다면 소재는 반도체가 될 거다. 차량용 반도체에 특화된 회사를 찾아야 되고요. 탑 중에 탑이 텔레칩스라고 생각하고 텔레칩스를 알아보고 투자한 LX세미콘도 매우 좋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저번에 방송을 했는데 한번 복습 차원에서 한번 다시 검토해 보겠습니다. 텔레칩스 전날 상승이요 12% 급등했다. 52주 최고가 경신 하나. 삼성 파운드리 양산차 HUD용 칩 현대차 제네시스에 탑재한다. 근데 삼성이 이쪽에 현대차에 하는데 삼성은 텔레칩스하고 이렇게 현업을 한다는 거죠. 별거 아닌 것 같지만 대단한 대단한 뉴스 같아요. 텔레칩스는 중소기업입니다. 중소기업이 굵직한 삼성과 현대차의 설계를 한다. 실력을 인정해야겠죠. 텔레칩스의 기술력이 좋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텔레칩스가 지금 차트상 가치상 많이 상승을 했는데 저는 한 5천만 원 투자를 했고 세 번을 성공해서 또 들어갔는데요. 이번에는 힘이 싸해서 천천히 매도하려고 합니다. 이번 매도하면 다시는 텔레칩스는 내 주식이 안 될 것 같아요. 이번 내리면 끝이다. 끝없이 날아갈 수 있다는 생각이 들어요. 구독자 여러분들도 많이 따라하셨죠? 텔레칩스 많이 샀죠? 한번 이번에는 천천히 매도 계획을 잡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이번에 매도하면 다시 매수하기가 매우 힘듭니다. 넉넉하게 천천히 매도 전략을 짜는 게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대주주 현황을 보겠습니다. 이장규가 21% 갖고 있고 이분이 LX세미콘 10%를 팔았죠. LX세미콘은 돈세영의 동반주죠. 인생주. LX세미콘은 또 자체가 또 차량용 반도체를 만들고 있어요. 그래서 저는 top pick을 텔레칩스로 보는 게 아니라 LX세미콘을 봅니다. LX세미콘은 매우 저평가 상태이고, 그리고 텔레칩스는 저평가 상태는 아니에요. 그런데 가볍고 중소기업이 매우 좋은 기술을 갖고 있어서 투자를 하고 있는 거예요. 대주주는 33.4% 정도 됩니다. 매우 양호하죠. 제품 매출을 보면 디지털 미디어 프로세서 DMP라고 합니다. 이 87%나 되고요. 모바일 TV 수신칩 1% 되고요. 그리고 기타 제품 11% 됩니다. 근데 차량용 반도체 쪽에 특화된 설계 능력이 있어요. 매우 유망하게 봅니다. 자회사를 보면 특이점은 마인드 인테크라는 회사가 있어요. 이 회사는 인공지능 알고리즘 칩을 개발한다고 합니다. 인공지능 칩이 요새 핫해요. 제가 이거 공부를 <laughs> 아직 다 많이 끝나지 않았는데 어찌됐든 자회사에 인공지능 알고리즘을 칩 개발하는 회사가 있다. 만약에 완벽한 제품이 나온다면 대단한 거죠. 그래서 텔레칩스 진짜 뭔가 이번에 크게 상승할 것 같습니다. 이왕 보유하신 분은 장기 투자하는 게 좋지 않나. 매도했다가는 이젠 다시 못 살 것 같아요. 그래서 돈세영도 5천만 원 투자했는데 이번에는 좀 단타 치지 말고 가지고 갈까 이러고 있습니다. 그렇다고 추가로 매수하기는 좀 부담스러운 위치입니다. 5년 뒤 차량용 반도체는 시장이 2배가 커진다. 그리고 전력 반도체라는 게 있고 메모리가 있고 마이크로 컨트롤러가 있고요. 전력 반도체가 가장 큰 비중을 차지하고요. 31% 되고, 이제 실리콘 기반에서 실리콘 카바이드 화합물 반도체 성장인데요. LX세미콘이 지금 개발 중이에요. 메모리 반도체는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가 있지 않습니까? 그러나 차량용 반도체가 메모리 반도체도 많이 들어가요. 그래서 삼성전자, SK하이닉스 지금 많이 오르긴 했지만 저는 삼성전자, SK하이닉스도 호재라고 봅니다. 물론 저는 삼성전자, SK하이닉스를 매수할 생각은 없어요. 왜냐하면 더 매력적인 회사는 LX세미콘이고 텔레칩스니까요. 핵심인 LX세미콘, 텔레칩스를 좋아합니다.
매출액을 보면 20년부터 꾸준히 4년 연속 상승했고요. 영업이익도 꾸준히 상승을 했어요. 영업이익률은 많이는 나오지 않습니다. 7.49% 나와요. 배당금도 130원 주는데 많이 주는 건 아니에요. 1.18 줍니다. 배당 성향도 뭐 20%대 많이 주진 않아요. 총평가 점수는 A를 줍니다. 그래도 좀 좋은 A 뭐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좋은 A다. 1분기 실적을 보면 매출액이 31% 성장을 했어요. 영업이익도 6% 성장을 했고 순이익은 250%, 돈도 잘 벌고 있는 거죠. 좋습니다. 미래 실적을 보겠습니다. 23년 1691억에서 24년 1984억 17%를 성장하죠. 25년도는 더 좋게 봅니다. 25% 성장을 하는 걸로 보죠. 영업이익도 꾸준히 성장할 걸로 봅니다. 퍼펙트합니다. 미래의 실적을 이렇게 자신있게 추정하는 회사는 정말 자신 있으니까 하는 겁니다. 텔레칩스는 진짜 조정을 좀 받는다면 추가 매수하는 게 맞지 않나. 진짜 끝내주는 주식입니다. 돈세영이 8할 타자 돈세영 아닙니까? 텔레칩스 돈세영이 찾아냈지 않습니까? 돈세영이 방송하고 매수했으면 저는 3번 지금 먹고 있는데 장기 투자에서도 30% 이상 수익이 났을 거예요. 돈세영 8할 타자 맞다니까요. 잘해요. 돈세영 8할 타자 돈세영 잘 친다. 텔레칩스의 가치평가를 돈세영 스타일로 하겠습니다. 시가총액은 2,800억 나와요. 근데 23년 매출액은 1,691억 12.45% 증가가 예상되고요. 영업이익은 127억 38%가 증가합니다. 하지만 24년, 25년 지속적인 성장을 하죠. 성장을 계속 할 것 같아요. 23년 127억에 10배를 해주면 1270억 고평가 상태죠. 성장이 지속적으로 하지 않습니까? 지속적으로. 그래서 어찌 보면 지금 시가총액 2834억이 저평가 상태일 수도 있습니다. 그럼 미래를 봐야 되는데 미래는 뭐가 있느냐? 차량용 반도체 설계에 있습니다. 핵심은 여기입니다. 독보적인 기술을 가진 회사가 별로 없어요. 그래서 대기업 LX는 벌써 10% 투자를 했고 삼성이 관심을 많이 가지고 있고요. 이번에 삼성이 현업을 하면서 현대차에 납품을 하지 않습니까? LG도 관심을 가지지 않을까. 그리고 자회사 마인드 인테크가 인공지능 칩 개발을 하고 있고요. 가치평가를 해보면 적어도 한 2년에 실적을 땡겨온 것 같은데 진짜 이 시장이 좋다면 주식은 10년의 미래를 땡겨올 수도 있어요. 그래서 저는 지금 2834억이 더 갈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한 100%는 갈 수 있다고 생각을 해요. 차트나 가치로 봐서는 매수하기는 좀 뭐하지만 보유하신 분들 매도하기는 너무 아까운 주식이에요. 왜냐하면 매도하면 인젠 다시 사기 힘들 주식입니다. 왜냐, 시장이 너무 알아버렸어요. 텔레칩스가 좋다는 거를 알았어요. 그래서 저평가는 아니지만 성장이 매우 확실하기 때문에 텔레칩스 2834억 시가총액 어찌 보면 싼 가격일 수 있습니다. 텔레칩스 돈세영이 투자 현황입니다. 17,683원에 들어가고 3,000주를 샀어요. 5,300만원어치 매수했고 지금 12% 수익이 올라왔고 640만원을 벌었어요.
주식 비중은 텔레칩스를 제가 중장타 세 번째입니다. 아주 그냥 재미가 좋다는 거죠. 하지만 이번에는 꽤 매도할 생각이 없어요. 이번에 느낌이 매도했다가는 <laughs> 다시는 못 살 것 같아요. 이번에는 느낌이 그래요. 텔레칩스가 모든 투자가들이 이제 텔레칩스 좋구나, 이게 소문이 나버린 거죠. 장기 투자하려고 합니다. 텔레칩스 너무 팔기가 너무 아까워요. 그리고 이번에 팔면 다시 매수 못할 것 같아요. 매도를 하더라도 50%는 팔고 50%는 뭐 매수한 50%는 장기 투자하는 이런 전략도 있고요. 쉽게 매도하고 싶진 않습니다. 차량용 반도체 섹터를 도대체 이렇게 모아놨어요. 모든 종목을 다 공부가 끝나진 않았는데 시장에서 반응이 좋은 거는 텔레칩스입니다. 텔레칩스 좋죠. 차트를, 월간 차트를 한번 분석해 보겠습니다. 동생이 방송을 요때 한 것 같고요. 꽤 많이 상승했죠. 전고점은 22,950원까지 전고점이에요. 10% 더 갈 여유가 있죠. 10% 정도. 중단기 투자를 하신 분은 23,000원대 매도 전략을 짜면 좋겠고요. 이 주식이 느낌이 좀 싸합니다. 그래서 장기 투자 하시는 분들은 한번 매도를 해도 50%만 매도하고 50%는 그냥 지속적으로 장기 투자하는 것도 맞을 것 같아요. 왠지 이번에 팔면 뭔가 터질 것 같아요. 만약에 또 이런 좋은 종목이 조정을 받는다, 이렇게 조정을 받는다 그러면 17,500원에 재매수하는 전략도 좋겠어요. 그렇다고 많은 하락은 없을 거라 보고요. 요만큼만 조정을 받아도 이때 매수 전략으로 하는 게 옳지 않나 생각을 합니다. 차량용 반도체 섹터는 칩스앤미디어가 있고요. 칩스앤미디어도 엄청 갔죠. 돈세영이 주식 잘한다니까요. 차량용 반도체 섹터 공부하고 제가 방송을 2달 전인가 했지 않습니까? 지금 찍어놓은 거 다 대박 났어요. 칩스앤미디어도 갔고요. LX세미콘은 딴 거보다 좀 약하지만 LX세미콘도 바닥 찍고 많이 갔죠. 해성디에스도 차트가 비슷하지 않습니까? 이것도 바닥을 찍고 지금 우상향으로 가고 있고요. 가온칩스도 찍고 가고 있고요. 한미반도체도 많이 갔죠. 돈생이 방송한 거 많이 간 겁니다. 한미반도체도 많이 갔어요. 오늘 넥스트칩도 바닥을 찍고 많이 가네요. 아이에이는 좀 불량 주식이라 했죠. 실적이 안 좋아요. 그런데 이것도 미친 척하고 갈 수는 있는데 이런 거는 조금 들어가야 돼요. 아이에이는 좀 재무가 안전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조심하셔야 되고요. SFA반도체 이것도 좋죠? 갈 것 같죠? DB하이텍이 동생이 방송하고 한번 이렇게 크게 갔죠. 이때 방송했네요. 이때 한 3개월 전에 방송한 것 같아요. 많이 갔잖아요. 좀 조정받고, DB하이텍도 조정이 있을 때 괜찮습니다. 이 주식 좋은 주식이에요. 근데 이 주식은 설계하는 회사가 아니라 생산을 하는 회사입니다. DB하이텍은 참조하기 바랍니다. 생산을 하는데 이쪽도 차량용 반도체가 터지면 좋을 수밖에 없죠. 생산이 밀리죠. DB하이텍도 좋다. 돈생이 투자한 KEC는 지금 손해 중인데 유상증자를 했어요. 근데 가치 분석을 하면 KEC도 유상증도 한 것도 있지만 유상증자 물량과 지금의 현재가를 보면 비싼 주식이에요. 싸지 않아요. KC도 유상증자 끝나는 단계가 되면은 좋은 뉴스가 나올 수 있어요. 왜냐면 차량용 반도체 쪽이 전력 반도체 시장이 매우 성장이 커요. 좀 싸면 좋겠는데 KC도 싸진 않아요. 좋은 기회 때 천천히 매수하는 전략으로 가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다른 거는 구독자 여러분들이 공부를 더 하시고요. 이렇게 모아놨으니까 다른 거는 알아서 하시고, 텔레칩스 관심 있고, 칩스앤미디어, LX세미콘, 해성디에스, 가온칩스, 한미반도체, 넥스트칩, SFA반도체, DB하이텍, KEC 이렇게 추천합니다. 공부하시고 좋은 타임 때 매수하시면 차량용 반도체 시장은 10년의 미래가 매우 좋기 때문에 지금 어찌 보면 시작 단계일 수 있습니다. 그러니 한번 먹었다고 딴 데 가서 먹지 마시고 돈세영처럼 끝까지 아니면 더 투자하고 지속적으로 차량용 반도체에서는 우리가 돈을 벌어야 됩니다. 아주 꿀단지가 될 거라고 예상합니다. 돈세영 가족 여러분들, 미래를 보고 미래는 차량용 반도체, 차량용 반도체 소재에 있다. 100억 가자!